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다음 주부터 본격 분양 일정에 들어가는 민간 사전 청약 단지가 있습니다. 이미 민간 사전 청약에서 스리런 홈런을 쳤던 곳이죠. 바로 검단 신도시입니다. 일월 달에 중흥 S클래스, 제일풍경채, 호반 서밋이 엄청난 경쟁률을 기록하면서 민간 사전 청약 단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들었던 지역이죠. 다음 주에 검단에서 또 한 곳에 민간 사전 청약 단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곳 역시 지금보다 다음이 더 기대가 되는 곳이죠. 계속해서 주변 호재들이 겹겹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어서 지금의 분양가는 주변 시세를 맹렬하게 따라잡을 가능성이 높은 곳입니다. 이미 주변 시세는 충분히 폭발력이라는 화약을 잔뜩 머금고 있는 화약고와 다름이 없죠. 상승세라는 불이 붙기 시작하면 정신없이 여기저기 불꽃놀이가 시작되기에 충분한 곳입니다. 바로 검단 신도시 호반 서밋 삼 차 에이비 십삼 블럭입니다. 이월 이십팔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냈었죠. 특히 에이비 십삼 블럭은 다른 기존의 검단에 들어선 신축 아파트들보다 훨씬 우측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검단에 들어서 있는 단지들 중에 가장 서울 편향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로 가도 서울로만 가면 된다는 말처럼 한쪽으로 기울어져도 서울로 기울어져 있는 입지는 여하튼 좋은 겁니다. 그만큼 입지적으로 미래가 되는 곳이죠. 이게 그냥 미래 권력이 되는 겁니다. 주변의 시세를 자기 쪽으로 몰아올 수 있기 때문이죠. 호반서밋 삼 차 공급 규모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여덟 개 동 구백오 세대, 이 중 민간 사전 청약으로 풀리는 물량은 팔백십오 세대입니다. 단지 규모도 천 세대에 가깝고 사전 청약 공급 물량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팔백 세대 이상이라는 걸 알 수 있죠. 특별 공급은 삼백팔십이 세대, 일반 공급 사백삼십삼 세대로 구성이 됩니다. 민간 사전 청약이라 공공사전 청약보단 확실히 일반 공급이 많은 편이고요. 항상 사전 청약에선 본 청약 시기와 입주 시기를 유심히 살피셔야 됩니다. 본 청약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예정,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오월 예정입니다. 본 청약까지는 아직 삼 년이라는 시간이 남았네요. 후분양 형태가 아니어서 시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일단 공공이 아닌 민간 사전 청약은 당첨이 되시면 다른 곳에 청약할 수 있는 자격을 잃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통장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당첨되면서 사용을 못하게 됩니다. 이걸 다시 부활시킬 방법은 극약 처방밖에 없죠. 즉 당첨자 지위를 포기해버리면 바로 통장이 살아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다른 곳에 청약할 자격이 생기게 된다는 점 기억하시고요.
평형 스타일 굉장히 선호도가 높게 나왔죠. 확실히 공공사전 청약보단 더 유리할 수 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죠. 팔십사 제곱과 구십칠 제곱 두 가지 스타일로 깔끔하게 나왔고요. 평형 경쟁력에선 팔십사와 구십칠 제곱 나불할 데가 없다고 보면 되겠네요. 당연히 구십칠 제곱에서 오십 퍼센트 추첨제가 있겠죠. 일 주택자도 과감하게 환승할 수 있는 기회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호반 서밋 삼 차 추정 분양가 얼마나 될까요? 추정 분양가는 본청약 시 약간의 변동이 있겠지만 그래도 이 수준에서 크게 벌어지진 않을 듯합니다. 팔십사 에이 사억 육천 선, 팔십사 비 사억 오천 선, 팔십사 씨 사억 오천 선, 팔십사 디 사억 육천 선, 구십칠 제곱 오억 이천 선, 구십칠 피 오억 이천 선으로 나왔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분양했던 단지들과 그리 갭이 있는 분양가는 아닙니다. 대략 사억대 수준을 형성하고 있죠. 그렇다면 주변 시세 어떻게 될까요? 검단 금호 어울림 센트럴 팔십사 제곱이 칠억 팔천 수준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대략 팔억 선에 머물고 있죠. 일단 눈에 들어오는 시세 차익만 사억에서 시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검단이 정말 일, 이 년 사이에 확실히 존재감이 달라졌죠. 그만큼 역세와는 거리가 멀었던 단지들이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이 가장 현실성 있는 접근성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검단 신도시에 들어서는 신축 아파트들 대부분이 역세라는 교통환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태생적으로 서울과 가까운 곳에 자리하고 있어서 직주 근접이라는 서울을 빠져나올 수밖에 없는 거대 수요와 딱 맞아떨어지는 서울 아파트 대비 저렴한 곳들이라서 자연 눈길이 갈 수밖에 없는 곳이죠. 게다가 호반 서밋이라는 그래도 친근한 브랜드를 이마에 달고 있어서 경쟁률은 더욱 올라갈 가능성 높습니다. 단지 배치도와 평면도 전체적으로 향은 아주 좋은 편이고요. 남향, 남동향으로 단지가 자리 잡고 있네요. 거의 천 세대에 가까운 단지인데도 동간거리가 그리 빡빡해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 평면도 팔십사 에이, 포 베이 판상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 맞통풍, 안방에 드레스룸이 자리 잡겠네요. 팔십사 비 역시 포 베이 판상형 구조, 맞통풍 팔십사 에이와 똑같은 구조, 팔십사 씨 역시 포 베이 판상형 같은 구조고요. 팔십사 디 포 베이 구조 같은 스타일입니다. 구십칠 제곱 포 베이 판상형 구조, 방이 네 개로 보이고요. 드레스룸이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구십칠 피 포 베이 구조 역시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평면이 시원시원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호반 서밋 삼 차 교통환경. 이곳은 일단 유연 사거리에 인접해 있어서 상당히 김포 접근성이 좋죠. 거의 김포와 경계를 가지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검단 신도시 아파트들 중에 가장 서울 쪽으로 치우친 입지를 가진 곳일 겁니다. 그만큼 서울이 가까울 수 있기 때문에 가장 눈여겨볼 만한 입지를 할 수 있죠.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 호재가 있어서 백일 역이 생기게 됩니다. 물리적인 거리는 칠백 미터 정도, 이 정도 거리면 충분히 극복이 가능하겠죠. 도보권 역세를 할 수 있겠습니다.
백일역에서 계양역으로 진입, 서울로 들어가는 동선이 아주 심플해질 수 있게 되죠. 도로망으로는 원당 태리간 광역도로 그리고 서울 외곽순환도로를 통해서 서울로 빠르게 진입해 들어갈 수 있는 도로 환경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단지 앞으로 넥스트 콤플렉스가 들어서게 돼서 대규모 상업시설들이 입점을 하게 되죠. 손에 닿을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상권이 형성되게 될 겁니다. 일단 상권이 가까이 있어야 생활 인프라가 훨씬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죠. 주변 학군으로는 다른 단지에 비해서 그리 가까운 편이 아니라는 점이 아쉬운 점이 되겠네요. 호반서밋 삼 차 청약 자격 인천시 이 년 이상 오십 퍼센트, 서울 수도권 오십 퍼센트 당첨자 비율 고정하고 있습니다. 당해에서 마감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청약 통장 이 년 이상, 과거 오 년 내 당첨 사실 없어야 되고요. 중대형 평수가 있어서 팔 호 제곱 이상에서는 오십 퍼센트 추첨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분양 일정은 당장 다음 주 시작입니다. 특별공급 삼월 십일, 일 순위 삼월 십일일, 당첨자 발표는 삼월 십팔일이 되겠네요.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검단 신도시 호반서밋 에이비 십삼 블럭 주변 시세가 팔억인데 분양가는 사억 수준, 시세차익 사억에서 출발할 수 있겠고요. 일단 당첨만 되면 가장 경쟁력 있는 아파트를 소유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무엇보다 서울 접근성이 좋은 검단은 향후 더욱더 많은 수요가 단지 경쟁력을 위로 밀어 올릴 수 있는 곳이 될 겁니다. 항상 여러분의 도전이 계절의 여왕 오월의 꽃길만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